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 날을 주시고 새 힘을 주시고 새 은혜를 주셔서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확인, 누림, 보존, 전달할 수 있는 최고의 축복된 시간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아멘.
아멘. 말씀이 금요일이 돼도 정리가 안 돼요. 토요일이 돼도 정리가 안 돼요. 예화가 하나 떠올라요. 말씀이 정리가 안 돼요. 특별 대우라는 제목을 잡아놓고 말씀이 정리가 안 되는데 지나다가 어디서 봤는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신문 기사에서 나이가 많은 70도 훨씬 넘은 시애틀에 있는 어떤 미국 목사가 부부 여행을 하는데 뭐 텍사스, 달라스까지 가는 비행기니까 국내에서 짧은 거죠. 길어봐야 뭐 2시간이에요, 거의. 비행기 타다가 이제 오버부킹이 되기 때문에 조건에 맞는 사람한테 표를 봐가지고 승무원들이 업그레이드를 시켜줍니다. 일반석에 있는 걸, 그 퍼스트 클래스. 국내에서 퍼스트 클래스는 자리만 좀 넓고 음료수 한 잔 더 주는 거죠. 퍼스트 클래스를 주니까는 좋아서 막 그러는데 그 마나님이 그 목사님이 막 두들겨 팼어요. 지만 퍼스트 클래스 받았다고. <laughs> 그 팰 일이 아닌데 자기가 산 것도 아니고. 그래서 특별 대우라는 게 딱 하는데 그 대화가 생각, 우리 특별 이를 좋아하잖아요. 특별, 특별시 뭐 이런 거. 구원이 특별의 모든 것이 결정적 구원이죠. 오늘 말씀은 구원에 대한 시작, 진행, 결론. 결론은 그리스도고 시작, 진행이 복음에 대한 여정입니다. 나는 차를 타고 카풀 레인을 거쳐서 105번에서 110번 익스프레스 레인으로 들어가면 참 기분이 좋아요. 특별 대우죠. 하면서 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내 차가 너무 좋은 차라서 여기로 가는 게 아니고 내가 운전을 참 잘해서 이쪽으로 가는 것도 아니고 내가 뭐 시에다 세금을 너무 많이 내서 이쪽으로 가는 것도 아니에요. 우리 무슨 일을 하다 보면 가끔 그런 일도 당하죠. 아, 이쪽으로 오십시오. 또 뭐 비행기를 타다가도 그 문 앞에서 승무원들이 티켓을 딱 찍고 업그레이드 해드리겠습니다. 이런 거 있습니다. Express lane도 1년에 40불짜리 그거 하나 사고 그때그때 돈 내는 거. 카풀은 돈도 안 내주죠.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골든게이트도 그거 가지고 그냥 건너와요. 어쨌거나 특별 대우, 특별히 우리가 받는 거. 우리는 살아가면서 어떤 특별 대우를 받는가? 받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우리가 받았는데 모르고 지나가는가. 우리는 엄청난 특별 대우를 받았는데 몰라. 무슨 미운 오리 새끼도 아니고 지가 누군지를 몰라. 아이디를 모르고 정체성을 몰라. 모두에게 기회가 주어졌는데 자기는 몰랐다 그래. 누가 이 복음을 전해줬냐 그래. 요한복음 1장 1절로부터 12절까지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기회를 주셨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시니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랬는데 사람들은 모르는 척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못 들었다 그래요. 빛이 어디까지 모르냐? 빛이 어둠에 왔는데. 이게 선택적 은혜야. 자기가 좋아하는 것만 골라요. 선택적 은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조건이 뭐야? 믿으면 구원받는 거예요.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으면 구원받는다. 아니 다른 조건이 없다니까. 구원, 천국, 그냥 은혜예요, 은혜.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면합니다. 그래서 더욱 우리는 뭐라 그러냐? 은혜구나. 저렇게 나보다 똑똑하고 가방끈도 길고 예수가 그리스도란 말만 못 알아들을까? 야, 은혜구나. 전에는 또 뭐 아이고 저희 말귀를 못 알아듣고 사단이 역사하고 뭐 별소리 다 하는데 아, 은혜구나.
거듭남과 구원에 대한 핵심을 왜 놓쳤습니까? 요한복음 3장에 부자 청년이 찾아와서 잘난 척 하다가 거듭남이 뭡니까? 마태복음에도 나오고 마가복음에도 나와요. 거듭난다는 게 뭡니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뭘 갖고 왔어요? 자기가 한 정도면, 이 정도면 안 됩니까? 그거 가지고 왔어요. 칭찬받죠. 아, 착해요. 어우, 대단한 일을 하셨네요. 근데 그거하고 천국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사람들이 그거만 몰라요. 거듭남과 구원의 핵심을 놓친 이유가 뭐냐? 내 생각을 갖고 있어요. 내 생각이 하나님의 뜻을 가로막습니다. 천국 잔치를 벌렸는데 성경에는 그냥 잔치를 벌이고 오라 그러죠. 나중에 그냥 아무나 막 데리고 오라 그러는데 그런 뜻이 아니죠. 택한 자들을 불렀는데 말을 안 들어 이것들. 이방인이고 뭐고 막 불러요. 그 나중에 예복도 안 입고 왔다가 쫓겨나 버려요. 정작. 오라 그럴 때 가야 되는데, 복음을 전할 때 들어야 되는데, 들어야 되는 데가 아니고 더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들려야 돼요. 그게 은혜죠. 그래서 우리는 장로교단에서, 장로교리 중에서 irresistible grace라는 말이 있습니다. 불가항력적 은혜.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는데 도망가면 되냐? 요나가 도망가봐야 물고기 뱃속으로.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는데 피한다고 되냐? 안 돼. 하나님의 은혜라는 말은 한없이 넓고 크고 측량할 수 없는데 피할 수도 없어요. 하나님의 주권에 진행이 되고 시작이 되면 누구도 거부할 수가 없어요. 그걸 보고 하나님의 은혜다. 사람들이 그걸 오해하니까 교만하거나 착각하거나.
은혜라는 말을 모르니까. 빛이 어두움에 비쳤는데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나는 참 오랫동안 이 말씀이 이해가 안 갔어요. 아니, 우리가 불 켜면 당연히 어두움은 없어지는 거지. 어두움이 깨어나지 못하더라. 영적인 이야기잖아요. 영적인 이야기를 하는데, 거듭남을 이야기를 하는데 딴소리 하고 있어요. 엄마 뱃속에 들어갔다 나와요? 이러면서. 2차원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그 정죄는 이것이니 빛이 세상에 왔는데 사람들은 자기 행위가 악하기 때문에 빛으로 안 나오는 거예요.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라. 왜 그랬을까? 은혜라니까. 요한복음 3장 19절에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놓고 19절에 가서 그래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라. 네. 빛은 알지만 가기 싫고 어둠은 익숙하니까 그냥 잊고 싶고. 나의 특별 대우는 뭡니까? 나는 어떤 특별 대우를 받았습니까? 그러면 내가 딱 걸리는 거야, 이제. 특별 대우를 받았어? 하나님의 자녀야? 그러나 암도 하나님의 특별 대우냐? 내일 죽을지 모레 죽을지도 모르는 그 하나님의 은혜냐? 하나님이 특별히 너를 생각해서 주신 선물이냐? 뭐라고 대답해야 돼요? 아, 이건 아니고 그게 아니라 뭐 그거 이제 말이 안 되잖아요. 하나님이 하셨다. 하나님이 주신 거는 하나님이 아시죠? 내가 깨닫지 못, 빛이 어둠에 왔는데 깨닫지 못하더라. 그거나 내가 지금 암 걸렸다고. 아이씨, 하나님이 있으면 나한테 이럴 수가 있나? 그러는구나. 뭐가 달라요? 사람들이 선택적 은혜를 택한다니까. 좋은 거는 은혜라고 그래. 나쁜 거는 하나님이 나한테 이러면 안 되지. 그 사람들이 흔히 너무 말을 뭐라고 하죠? 쉽게 하는 게 하나님이 때리셨대. 미쳤어요. 하나님이 때리게. 하나님이 쳐다만 봐도 죽는데.
하나님 왜 쥐를 때려? 고통도 죽음도 선물입니까? 선물이 맞은데 우리가 잘 못 깨달아요. 기준이 뭐예요? 뭐 특별대우? 아니, 암이 걸렸는데 이게 특별대우요? 난 암만 생각해도 특별대우 아닌 것 같아요. 특별대우는 특별대우야. 남들 안 아픈 걸 나는 아프니까. 근데 이해가 안 가. 씨, 뭐 때문에 내가 아파야 되는데 이러면서. 좋은 건 이해가요. 갑자기 막 맛있는 게 생겼어. 이해가요. 가다 하다못해 뭐 갑자기 내일 없어질 돈이 많이 생겼어. 이해가요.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에게 이래 돈을 많이 주셔서 내일 또 주시면 얼마나 좋을까 이러면서. 이해가 가는데 아픈 거, 힘든 거, 세상 사람들이 다 죽는 거 싫어하잖아요. 그것도 은혜냐? 은혜다. 왜? 그리스도 안에서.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선택적 사랑과 절대적 사랑에 대하여 분기점이 어디서 시작되죠? 나에게 시작되죠. 우리는 선택적 사랑을 원하고 하나님의 사랑은 절대적 사랑입니다. 거룩한 물음표가 우리에게는 있어야 돼요. 이것도 하나님의 뜻이죠. 확인하는. 하나님은 아시지 않습니까? 당연하죠. 그리고 거룩한 마침표고 그리스도면 다냐? 뭐 그 장면에서 이것도 선물이냐? 특별 대우냐? 그렇다. 그리스도면 다다. 한동안 우리 교회 앞에 당신은 특별한 사람, 소중한 사람입니다. 현수막을 몇 년 동안 붙여놨었어요. So precious person이라고 그래요. 나는 특별 대우를 받고 있는 아주 많이 세상에 둘도 없는 소중한 사람이다. 그 축복이 이번 한 주간 동안 그리스도 안에서 확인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사랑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믿어지고
주여.
감사하고 누려지고 메시지로 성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